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폴리곤과 아비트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 급등하다가 시장이 조금 안 좋다 보니 두 종목 조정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 하지만 호재 일정 눈앞까지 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거 부각만 되더라도 이 두 종목 올라가는 건 금방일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걸 살펴봐야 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가장 먼저 지금 어떤 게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팩트라 하드포크 오월 칠일 진행이 된다. 그리고 과거 업데이트 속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한 십오 분 요거밖에 안 걸린 걸 생각을 하면 거래소마다 차이점은 있겠지만 오늘 완료가 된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여기서 입출금 중단이 되었을 때 변동성이 훅 하고 나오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내용은 뭐냐 하면은 레이어 투를 키우는 것도 있거든요. 수수료를 급감시켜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속도를 빠르게 하고, 그러면 어, 야, 이 레이어 투의 대장들 같은 경우에는 향후 수익성이 좋아지면은 여기서 또 한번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꾸준하게 내던 금액이 줄어들어요. 그러면은 매출은 일정 수준에서 고정 비용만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어, 돈 더 잘 벌게 되네. 이거 이제 나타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영업으로 쓰게 된다면 고객들 같은 경우에는 훨씬 저렴하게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자금을 이체를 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러면 이것도 성장으로 연결될 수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뭐가 됐든지 간에 지금 이쪽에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아비트럼과 폴리곤 같은 경우에는 어, 기회의 순간이 오는구나. 현재 자리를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향후 이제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것보다 오늘 올라가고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그냥 단타하실 분들은 요거 먹고 나와도 상관이 없는데, 중장기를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향후 실적에 따라 가격이 훅 하고 결정이 될 수 있으니까 본격적으로 팩트라의 효과가 나오기 시작을 하는 이에서 삼 일차 정도의 괜찮은 숫자를 구체적으로 찍어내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그러면 이제 더 이상 현재 가격대는 볼 수 없게 될 것이다. 계속 간다라는 마인드로 그냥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머지나 덴쿤, 상하이 업데이트에서도 이 과정을 거치면서 꾸준하게 급등을 해왔었기 때문에 역사는 반복된다고 네, 알았다면은 이걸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보시면 좋겠네요. 일 년에 한 번씩 급등하는 거 구경만 해왔다고요? 이번엔 좀 다를 수 있으니 제대로 여러분들 이걸 여러분들 걸로 진짜로 한번 만들어 먹어보시면 좋겠는데 네, 막상 혼자 한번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할 거란 말이죠. 이해는 하거든요. 그런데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더 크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정확히 어떻게 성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폴리곤, 아비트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실적 보는 방식부터 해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거 위주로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 퀄리티 좋아지는 게 눈으로까지 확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그만큼 제가 잘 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저를 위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시라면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망설임보다 구독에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걸 받으면 어디에 써야 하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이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최근 진행했던 종목이 어떤 거였냐? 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십사 분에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사만 사천이백 원에 오만 팔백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나? 이거는 제가 이거 자신 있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봐야 한다고. 얘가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최근 계속 올라갔죠. 근데 얘는 조용했는데 수급은 들어왔습니다. 그럼 앞만 보더라도 테마 좋고 일정 좋은데 지금 힘까지 모으고 있다. 안 들어가는 게 더 이상했지 않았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소개까지 드렸던 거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오만 팔백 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칠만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은 거고 좀 더 끌고 갔다면 사십 퍼센트 더 높은 수익률 창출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요즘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요거 같이 하는 걸로 여러분들 계좌가 확실히 풍성해지는 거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었겠죠. 그래서 지금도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걸로 끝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안 돼요. 더 봐야 됩니다. 왜? 시장이 계속 좋아지고 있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의 마무리에 대한 예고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악재 없어지고 호재가 연이어서 한다는 건데 시장 조금 올라가고 끝날까요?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를 먹기 위해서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하시면서 이 괜찮은 시장 조금이라도 더 뽑아내는 이러한 전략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시고 결과까지 눈으로 꾸준하게 보면서 웃으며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 꾸준한 관리 받으시며 이번 혜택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